안 돼. 나 데리고 가. 나 데리고 가지요. 나 데리고 가지요. 나 데리고 가지요. 나 데리고 가. 나 왜 못 들어가지? 나 데리고 가지요. 나 데리고 가지요. <laughs> 야, 나 여기 안 들어가죠. <laughs> 나 여기 안 들어가지지요? 나 여기 안 들어가지지요? <laughs> 나는 안 들어가지는데 사람들만 계속 사라지지요? <laughs> 사람들만 계속 사라지지요? 이거 무슨 계속 사라지네? 사람들이? <laughs> 아니, 나 근데 안 들어가지지요? 나 왜 안 들어가지지? 이거 버그인가? 나 버그 났어. 안 들어가지지요? <laughs> 계속 사람들만 엘리베이터 타고 있죠? 사람들만 계속 엘리베이터 타고 있죠? 이게 뭐지? 사람들만 계속 엘리베이터 타고 있죠? 엘리베이터. 아니, 원래 렉이 너무 많다. 아, 웃겨. 아니, 나 빼고 계속 사람들 나 빼고 사라져. 아, 웃겨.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 야, 드디어 들어가졌다. 뭐야. 야, 나 드디어, 나 가만히 있었는데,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 됐다. 나 가만히 있었는데 드디어 들어가졌죠? 아, 배 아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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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가만히 있었는데 사람들이 삭제돼. 사람들이 삭제되죠? 나 근데 왜 혼자지요? <laughs> 나 근데 왜 혼자야?
<laughs> 아니, 갑자기 나 엘리베이터 혼자 탔어. <laughs>